바이바이 Bye 데스. 제가 이제 구독자 10만 명이 가까워지고 있는 이 순간에, 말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쪽이랑 의자 브랜드는 언급하면 안될것 같고요 하여튼 10만명대 지원을 해주시겠다고 근데 진짜 유명 대기업이라는거 유명 대기업에서 협찬을 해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제모님이 편한 만큼 불러보라 어? 저 혹시 100개 이시를 했다가 정확하게 몇 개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전 최대한 받아보려고 하고 있고, 전 최대한 님들한테 많이 뿌릴 수 있는 조건으로 해가지고, 팔려고 하고, 저는 최대한 다 참여할 수 있는, 그냥 좀 공정하게 좀 뽑아가지고. 아, 추첨은 너무 노잼이야. 받고 하는 입장에서 나도 이제 유튜브 각은 뽑아야 될거 아니야. 그래서, 결국 어떤 컨텐츠를 하거나, 순박꼭질 쪽을 한번 해볼까. 아니면은, 진짜 뭐 대회를 해볼까. m a t c 아 너무 늦게 들어왔는데 와 아니 여기까지 빠져있다고 됐들어 있

오빠레이다아 지오 아직 뭐 보고 있는데. There. 아 아무도 피가 영. 뭔가 잘 게임이 잘안 풀리네. 사라이 새끼 씨발 한국인이지. 아니 씨바 그냥 쪼개서 여기만 쬐고 있는 새끼가 오래사이 뉴 빌드 으스 윈 바로 이지리 마발 마키 다운 오 파이브 상오파이즈상오하이 데스! 오. 지오지오나 여기 이제 일본에서 신분 상승한다 보여준다 오 크레이지 락군 메이상 이따 다키 박스 이따 키 박스 이즈 마이 브랜드, 히즈 마이 브랜드, 히즈 마이 브랜드, 넘 쪄, 브로큰 드로닝드로닝 시작 됐다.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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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이거 안 부서지면 어떡하냐? 어, 베이퍼 상 달러 브 가이즈. 에이 바이 데스 오우 See you next win. time GG 아 근데 야 여기 서버는 망했다 아 진짜 게임이 존나 안 잡힌다 근데 또 홍콩 서버는 존나 하기 싫단 말이지 근데 이런 시드니 서버에서 하면은 기분이 어떨지 한번 해볼까? 궁금하지 않냐? 너네도? 150핑으로 게임하는 그 느낌 근양보란 없어. 어, 문바이다. 와, 150 핑. 는 거냐? 야, 나나나 야, 얘네 오어는못 알아듣겠는데? 바로 알아와 클라시 클라시 할까? 뭐라? 뭐라고? 넥스. 고, 뭐. 라 스마트 로그. 원 에너미 리 알았어. 고마워. 고드랑. 유네랑 소통 나쁘지 않아 나 지금. The server or you were trying to 오래는 거야. 이스 나이스. 비옷 비옷. 뱌잉 뱌 I love India. I, i will snap heaven in eight seconds. 아두 에투 에 One more h e a v e n 이거 원래였어도 죽었을 거 어, 같아. 대게. Oh! I can That drop vendor is... skin. Oh! Thanks oh. guys. Oh, thank you. I mean, I'm still in. No where to run.

<어운트> 아 너무 크게 돌았다 씨아욕먹겠다아 케요 케요 please please d 러버 새끼 러버 새끼 플래 a s 와브플래 l a s a i a 트 h 이 f l a s One more, one more. Flash. One enemy remaining. Nice. a good, friend. I smoke this, Amen. Yeah. You flash. We both go out of. Okay. yes. Okay. You want to play? Let's play. Yeah, uh, come with me. Flash, right, go. Fight down back up, back Sorry up. sorry sorry No no not not your fault Fight drop was a man Ah flash Ahhhh too close You wanna do the same thing at B? Oh, I think we can do the same thing at B as well Play around here yeah, yeah. Shadows traveling. One. Two. The Flash! Yeah. Oh my we have the fight, we have the fight. Down beat. One enemy remaining. 나이스. 내가 진리 내일 다 이게 감사합니다. 아, 네 진짜 적응을 해버렸는데 나? 나 진짜 엔디언이 돼버린 거야? 엔지. 나 이핑 재밌어. t h e y 피지컬보다레지컬이더 중요하다 와진 150핑으로 이걸 이긴다고? 재밌는데? 어떤 놈이 나보고 그러지 않았냐? 형 150핑으로 경쟁전에서 게임하면 신이라고 불러줄게 대체 왜 이렇게 올려치기라는 거야? 너네만 안 되는 거라니까? 어려운 거 아니라고 어?